자, 오늘 해볼 서포터는 다름 아니라 레오나 서포터인데요. 이번 패치를 통해서 신규 아이템 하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신규 아이템과 함께 써보려고 요렇게 영상을 한번 찍습니다. 자, 다름 아니라 요 아이템이 새로 나왔죠. 증오의 사슬이라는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는데 체력이 650이나 주는데 요 레오나랑 굉장히 금상첨화인 그러한 아이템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돼서 요거 1코어로 가는 레오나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강인함을 20% 깎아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잘 큰 상대나 강인함이 높은 상대방한테 쓰면은 효율이 좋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오의 사슬 레오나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카이사룰루 vs 아펠 레오나인데 이렇게 되면은 2레벨 때 주도권을 잘 잡아야지 저희가 상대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상대를 할 수 있어서 견제를 빡세게 하겠다는 생각은 아니라서 2렙 주도권은 조금 주더라도 다음 턴에 킬각으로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딜교환 약간 어렵지 않게 짧게 치는 딜교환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력포랑 어떻게 연결만 잘 되면은 저 조합 킬 따는 데 있어서 크게 부담은 없는 조합이긴 한데, 오, 이거 룰루가 앞으로 들어와서 죽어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상황 조금 안 좋죠? 이거는 푸셔 넣읍시다. 조금 더 극효율을 내기 위해서 쿨감 레오나를 빌드를 한번 쓰도록 할게요. 스킬 쿨 좀 자주 굴리면서 이제 증오의 사슬 빌드를 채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체력 수치가 높아도 괜찮은 포인트가 뭐냐면 여진하고 W를 통해서 방마저를 확실하게 챙길 수 있다라는 레오나의 강점이 있잖아요. 그 포인트를 확실하게 살려서 레오나에는 선템으로 증오의 사슬을 활용하는 그 빌드를 활용을 해도 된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깔끔하게 원콤 내주시고 룰루까지 마무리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6레벨에 찍으면은 레오나가 요게 되게 좋아서 평, 그 평. 가운데 부시 와드 있으니까 뒤로 빼서 안전하게 집턴 찍어주시고, 자, 이제부터 스타트. 점화석을 산 지금 시점부터 이제 시작이니까 증오의 사슬 한번 가도록 할게요. 다음 턴에도 또 똑같은 킬각이 나올 수 있어요. 아펠 궁 있을 타이밍만 생각하면서 고턴 맞춰서 궁 쓰면은 거의 확정 킬각 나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쉽네. 저거 앞에 센스 있었으면은 중력포로 타워 때려가지고 그걸로 잡았을 텐데. 깔끔하게 원콤 내주시고, 이거는 같이 그냥 안전하게 스턴 넣고 평타. 그래서 요렇게 템 사주시고, 이제부터는 증오의 사슬이 나왔기 때문에 보시면은 체력도 굉장히 높아요. 여기에 결국에는 솔라리를 가겠지만 솔라리 가기 전에 증오의 사슬 먼저 가주시면 효율이 굉장히 좋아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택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카이사한테 맞는 데미지가 별로 안 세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풀 스택 기준으로는 상대의 강인함 또한 깎을 수 있기 때문에 그 효율이 매우 좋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은 거죠. 그래서 이 레오나의 강점은 정말 높은 체력을 기반으로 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C 지속시간이 말이 안 되긴 하거든 이게. 여기서 이제 마법 저항력 살짝 챙겨주면은 밸런스가 딱 깔끔하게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챙겨주고 솔라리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증오의 사슬 빌드 자체가 체력을 진짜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2263이거든요. 지금 웬만한 탱템 이상의 값어치? 지금 헤카림급의 그 체력을 보여주고 있어서 엄청 히트 상품이에요. 이거는 히트 상품이 아닐 수가 없어.
CC 지속시간이 뭔가 길어지는 느낌이 조금 들기는 하다. 뭔가 이 마이너스 20인 것 같은데? 약간 증오의 사슬을 50한테 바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 살짝 50한테 걸어놓고 약간 들어오려고 간보는 느낌 살짝 있긴 하네. 조금 뭐 제드가 워낙 잘 커서 깔끔하게 원콤 날 거고. 집 짓고 솔라리 사가도록 합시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체력이 2440에 방마저 121에 77, 효율 거의 극한이죠. 그래서 증오의 사슬도 효능을 보기 되게 좋고, 이 증오의 사슬 첫 템이 효율이 진짜 좋은 게 이건 것 같아. 체력뻥이 너무 너무 좋아. 지금 스테락이랑 심파자를 간 정글러랑 체력이 거의 맞먹잖아요. 근데 레오나는 어떻습니까? W 때문에 자체 탱킹력도 진짜 좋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고, 일단은 50 마크부터 하고, 그 다음에 아칼리 쪽 마크 하면서 밀고 들어가면 게임 끝났네요. GG. 아, 근데 확실히 이거 증오의 사슬이 효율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CC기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나는 그 임팩트가 되게 크지 않나 생각합니다. 확실히 증오의 사슬 레오나 히트 상품이네요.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